네, 안녕하세요. 예스맨입니다. 항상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힘이 많이 되고요. 꼭 광고 한 편씩이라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늦은 새벽 시간인데요. 매우 졸리고 피곤한데 여러분들 걱정돼서 제 나름대로 엄청나게 자료를 막 찾기 시작을 했습니다. 왜 떨어졌을까? 매우 궁금해 하시죠? 그래서 약간 정확치는 않지만 그래도 그거에 거의 근사치에 찾을 만한 그런 소식이 하나가 보여가지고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아직까지 뚜렷하게 이거다라는 내용으로 나온 건 없어요. 저는 그래서 그나마 좀 가까운 내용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또 맞네 틀리네 이렇게 해가지고 또 저를 또 이렇게 막 힘들게 하지 마시고, 야, 이렇게 늦은 시간이라도 이렇게 또 챙겨주려고 하는 거구나 라는 관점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채널 없애봐야 여러분들한테도 별로 도움이 안 돼요. 지금 제가 여러 번 여러 시간대 많이 찾아봤는데 누가 분석해서 글 올려주지도 않습니다, 요새는. 네. 아무튼 또 약간의 잔소리 같은 이야기 했으니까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알렉스 크루거가 본인의 트위터를 통해 가지고 또 남겨놓았던 내용이 있는데요. 이게 가장 현실성이 있어가지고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비트맥스, OK, 후오비, 코인베이스, 바이낸스가 있는데요. 보게 되면 가격 대비에 대한 평균 average가 맞는데 유일하게 또 비트맥스만 8600선에서 놀았다라는 게 좀 찝찝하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여기에서도 댓글에서도 주작 가능성이 있지 않나요? 그러니까 그럴 확률도 있죠라는 내용이 좀 댓글로 보여주었고요. 이 사람이 설마 수치상에 대한 에누리에 약간의 편차를 좀 준 거 아니겠냐? 라는 또 그렇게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또 각 거래소마다 OK 먼저 보시게 되면 일본봉으로 세팅해 놓고 가격 대비를 보게 되면 9300이네요. 예, 그렇죠. 그리고 비트맥스를 보게 되면 일본봉으로 세팅을 해놓고 보게 되면 8600선에 거의 이거는 좀 지났구나. 여기군요. 8600선이라는 걸 여기에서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. 그 다음으로 바이낸스에 1분 봉을 해놓고 보게 되면 9266선이라는 걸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저분의 주장이 나머지 쪽에 하락을 했었을 때 거의 밸런스하게 갈 텐데, 실제로 거래소 자체가 보시게 되면 거의 대다수가 비트코인에 대한 수량이 뭐 그렇게 크게 뭐 완전 씨앗이 말린 거래소 아니고서는 좀 편차 비율이 많이 벌어지지는 않거든요. 또한 가두리를 치지 않고서는 네, 비맥에서 어떤 문제점이 좀 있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또한 전체 거래소 거래량 대비를 보시게 되면 비트맥스에 대한 위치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 영향력은 상당히 많이 주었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한편으로는 알트코인이 생각보다 많이 밀리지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, 자, 보시게 되면 생각보다 이더리움 BTC 마켓에서 올라가고 있고, 뭐 비케, 라이트코인 대부분 되게 좋은 형태를 보여주고 있죠. 그리고 좀 가벼운 알트코인들도 상당히 BTC 마켓에서 해지해서 들어왔던 물량이 좀 있었기 때문에 원래 비트코인이 5% 이상 밀리게 되면 뭐 이더리움 말할 필요성이 없죠. 뭐 7, 8%, 많게는 10% 이상 밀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던 이유도 BTC 마켓으로 일단 피신했던 물량으로서 alt가 그렇게 많이 밀리지 않았던 효과도 있었다라는 걸 좀 기억을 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스위칭 효과가 좀 발동이 되었다라는 것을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. 이번 하락장으로 인해서 2억 2천만 달러에 대한 청산 비중도 생겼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. 네, 이 청산되면서 또 이득을 많이 챙겨갔던 쪽은 누가 될까요? 당연히 거래소가 되겠죠. 네, 이 점도 좀 연결을 시켜서 보게 되면 약간 냄새가 나는 부분이 있지만 심증은 있지만 물증이 약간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도 좀 보셔야 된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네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. 이 녹화를 벌써 두 번째 뜨는 건데요. 녹음이 제대로 안 돼서 이번에 한 번 더 찍느라 좀 또 uploading 시간대가 아마 30분 정도 더 delay가 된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이 시점 좀 많이 역발상으로, 항상 많이 밀리게 되면 역발상으로 매집을 해야 된다라는 걸 꼭 머릿속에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. 그래야 이번에 장중 10%대 밀렸을 때 산 사람은 벌써 5%에 대한 수익을 챙겨 먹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항상 머릿속에 기억을 해 두셨으면 좋겠고, 저는 또 이 내용과 더불어서 또 아침에 나왔던 내용에서 여러분들한테 또 좀 이번 영향에 좀 많이 개입이 되거나 좀 필요했던 거는 조금 더 추가를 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도 한번 준비를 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새벽 시간이다 보니까 말이 약간 좀 어버버하고 또 발음에 대한 지적 또는 왜 이렇게 말솜씨가 좀 그러냐 그런 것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.